오케이, 피처링 하자. 그래서 하러 갔어요. 갔는데 녹음 다 끝나니까 토니 형이 혹시 공연할 수 있을까 이래가지고 <laughs> 그래서 지금 여기까지 왔습니다.
네.
여러분들 어렵게 표 구하시고 오셨는데 혹시 제가 민폐가 아니었나 싶습니다. 아유,
아니죠? 네.
정말 최선을 다했습니다.
아, 정말 뭐, 어, 사실
아, 아,
네, 아, 어때요? 근데 진짜 기분이 어떠세요?
아, 저 아까 그 시작하기 전에 제가 저 옆에서 봤는데 <laughs> 갑자기 눈물이 나오더라고요. 나도 모르게. 근데 아마 저도 이 정도면은 팬분들은 어떨까. 정말 콘서트 열린 게 너무 다행이라는 생각이 듭니다.
네, 아, 진짜. 아, 저는 진짜 오늘 세형 씨가 이렇게 와줘서 너무너무 고맙고, 우리 진짜 피처링도 잘해주고, 아, 무대까지 이렇게.
네. 아,
여러분, 좀 사실 어제 오신 분들은 우리 세형 씨 못 봤어요. 네.
아.
그래서 오늘, 네, 오늘 오신 분들, 네, 우리 또 양세형 씨 앞으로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자, 그리고 저도 이제 어, 뭐 사실 참, 네, 좀 뜬금없지만, 네, 신곡이 나왔는데, 네, 여러분, 네, 핫나잇이란 곡이고요. 세형이가 또 피처링 해줘서 너무 좋은 곡이니까 여러분 어, 많이 사랑해 주시고요. 네. 네. 자, 이제 계속해서 그러면 저희는 무대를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뭐 마지막으로 하실 말씀 있으신가요?
아직 여러분들 즐길 거리가 더 많이 남았으니까요. 여러분들 마지막까지 신나게 즐기다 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H.O.T 짱! 영화에서 나오는 느낌이에요.